일단 등장인물이 영달,
네.
정씨 아저씨, 어,
네. <laughs> 여전히 아저씨네요. 정신 기분 나쁘겠어요. <laughs>
그리고 백화,
네.
백화가 있었죠.
네네.
자, 근데 이, 시- 이 소설의 전개가 될 때는 그 다섯 가지 요소가 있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어,
어떻게 되죠, 쌤? 그 다섯 개가?
발단,
까먹었네. 네.
전개, 이기, 절정, 결말이 있단 말이죠.
네. 네. 아, 네네. 다섯 단계.
근데 이 소설에서는 특이하게 이기가 없어요.
아, 그렇군요. 아, 네네.
네, 이기가 없고. 이게 발단, 전개, 절정, 결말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, 어, 이 발단에서는 영달이 정씨와 만나요.
아, 네. 네. 아,
그래서